안녕하세요, 실로바이오닉입니다. 이번 영상은 당뇨로 인해 발을 절단하시고 의족을 제작하신 고객님 사례입니다. 왼쪽 발 아치 부분까지 부분 절단하신 상태셨는데 양쪽에 목발을 짚지 않으면 불안한 마음에 걷기가 어렵다고 하셨습니다. 목발을 짚지 않으면 빈번하게 넘어지는 일이 발생하셔서 고객님 양다리에 상처가 가득했습니다. 목발을 짚을 수 없는 상황에서는 신발 속에 발이 비어있는 만큼 휴지를 채워 생활하셨다고 합니다. 체크 소켓으로 중간 과정을 확인하는 날 고객님께 목발 없이 걸어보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제작한 의족이 발의 기능을 온전하게 대체하는지 확인이 필요했었는데요. 정말 기적적으로 아직 채 완성되지도 않은 중간 단계 체크 소켓만으로도 고객님께서는 두 다리로 보행하셨습니다. 이후 완제품 피팅까지 큰 만족스러움 속에서 진행이 되었고 완제품을 착용하셨을 때에도 목발 없이 보행을 해보았습니다. 이번 제작 사례에서는 무엇보다 늘 불안했던 고객님의 일상에 안정감을 되찾아 드릴 수 있었다는 것이 가장 감사했습니다. 고객님의 다리에 생긴 상처가 줄어들고 치유되어 가듯 Silobionic 의족과 함께 절단으로 생긴 마음의 상처도 온전히 회복되기를 바랍니다. 고객님의 일상의 회복, 실로바이오닉이 함께합니다. 감사합니다.